머뭇거릴 시간 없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너무나 빠르게 가속화되고 있는 고령화 시대로의 진입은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모두를 숨가쁘게 만들고 있습니다. 부모들은 본인이 늙어 자식에게 짐이 될까 걱정이고, 자식들은 부모님이 언제 편찮아지실까 전전긍긍하며 사회적으로는 고령화 시대에 막대하게 들어가는 투입 요소들에 대해 엄청난 고민들을 합니다. 산업적으로도 실버 시니어 산업 부분이 급부상하였고, 현 시대에 절대 없어서는 안 될 것들 중 요양시설이 큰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젊은이들이 결혼을 하지 않고 아이를 낳지 않는 사회적 현상으로 인하여 어린이집, 웨딩홀 등이 경영난을 이기지 못하고 요양시설로 업종을 바꾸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요양시설이 막 생겨날 때는 불편하신 어르신들을 잘 돌봐드리는 아주 친절하고 꼭 필요한 병원 겸 편안하고 안전한 요양시설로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들은 많은 매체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꼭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라는 안타까운 사실을요. 모든 요양시설들이 그렇지는 않지만 여러 곳에서 어르신들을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묶어놓고 하루 종일 약을 먹여 잠을 재우고 못되게 학대하는 등 함부로 대하는 경우가 많다고 티비에서 연일 보도되고 있지요. 어르신들께서 편안하고 안전하게 보살핌을 받기보다는 간병인들 눈치를 보면서 명이 다할 때를 기다리며 최대한 버티다 가는 감옥 같은 곳이 되어버린 듯 하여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인지 현대의 고려장이라고 불리고 있는 요양원에 많은 노인분들이 가기를 꺼리십니다. 본인이 지내던 안락한 집에서 따뜻한 가족들 옆에 끝까지 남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자식들은 마음이 아프면서도 본인도 살아야 하는 녹록치 않은 현실에 직면하여 부모님을 어쩔 수 없이 요양원에 모셔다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그 슬픈 장면들을 생각해 보셨나요? 자식들이 요양원에 모셔다 드리고 부모님을 떠나올 때 자식을 붙잡고 싶은 부모님의 슬픈 얼굴을 떠올려 보셨나요?
평생 애지중지 자신을 키워주신 부모님을 애써 외면하고 모른 척 돌아서야 하는 가슴 무너지는 자식들의 마음을 헤아려 보셨나요? 본인을 두고 떠나는 자식의 뒷모습을 보면서 혹여나 자식이 슬퍼할까봐 본인의 슬픔을 숨기며 나는 잘 있을 테니 내 걱정을 말라면서 애써 웃어 보이는 부모의 마음을 생각해 보셨나요? 저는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지금 잠깐만 생각해 보는데도 하염없이 눈물이 흐르고 두 눈이 금세 빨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게 될 세상은 젊은이가 노인을 부양하는 시대가 아니라 심각한 고령화로 인한 노인이 노인을 부양해야 하는 시대라고 합니다. 티비에서 누군가가 고독사했다는 말을 매일 들으며 살고 있고요. 깊은 한숨이 나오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식들은 부모님께서 편찮으신 것도 걱정이지만 거기에 더해 적지 않은 요양 간병비도 걱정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요양병원에 들어가는 최소 비용은 대략 백만 원이 조금 넘는다고 합니다. 물론 시설이 좋은 곳일수록 그에 따라 금액이 천차만별로 더해질 것이고요. 가격이 너무 저렴한 요양병원은 꺼려지는 게 사실입니다. 시설이나 위생이 좋지 않고 저렴해서 환자가 많다 보니 간병인의 서비스 질이 현저히 떨어질 것이 예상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격이 어느 정도 있고 합리적이면서 시설과 서비스 질이 좋은 요양병원을 찾아야 하는데 이것 또한 그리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요양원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 되어야 이용이 가능합니다. 등급이 나뉘어져 있고 큰 차이점은 그 안에 의사가 없다는 것입니다. 국비가 지원되고 있지만 요양원의 인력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서비스의 질이 좋을 것이라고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상대적으로 지원을 많이 해주는 국공립 요양시설은 들어가는 일 자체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들 말합니다. 이렇게 힘들게 요양시설에 들어가도 그 순간부터 걱정은 계속 생겨납니다. 마치 부모님을 창살 없는 감옥에 보내드린 것만 같아서죠. 가면 갈수록 요양시설의 노인 학대 건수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고 우리는 자주 그런 뉴스 기사들을 접하며 살아갑니다. 평생을 부지런히 힘들게 사신 분들이 편안하게 말년을 보내셔야 하는데 죽음을 앞둔 순간마저도 눈치 보며 두렵고 비참하게 버티면서 지내야 한다는 것이 너무 슬픈 현실입니다.
이 시점에서 요양시설 관계자분들과 간병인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편찮으신 노인분들 돌보시느라 힘드신 점 모두가 이해하고 알고 있어 대단히 감사함을 느낍니다. 여러분들은 아무나 할 수 없는 크고 좋은 일을 하시는 겁니다. 제대로 해주신다면 반드시 큰 복을 받으실 일입니다. 큰 희생이 뒤따르는 일을 직업으로 삼으신 만큼 그 일에 사명감을 가지고 좋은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돌봐주시는 노인분들은 당신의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미래에 당신의 모습이 될 수도 있으며 복을 뿌리면 복을 받고 화를 뿌리면 화를 받게 됩니다. 부디 불편하신 어르신들을 하찮게 대하지 말고 한 인격체로 존중하며 소중한 생명으로 따뜻하게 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부자인 노인이 본인 돈으로 최고급 서비스 럭셔리 요양시설에 들어가 수백만 원씩 주는 간병인에게 대접받으며 생활을 해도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은 똑같이 든다고 합니다. 나의 집과 나의 가족들이 있는 곳이 제일 행복다는 뜻이겠죠. 이것은 그 누구도 앞으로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 모든 것이 거스를 수 없는 것이라면 우리는 이 현실에 대해 한숨만 쉬고 있을 것이 아니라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나이 들어 요양시설에 가지 않고 혼자서도 노후를 건강하게 보내는 것 말입니다. 반드시 이것들을 지킨다면 당신은 행복한 노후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우선 당연하게도 신체의 건강을 무조건 지켜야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건강 수명에 대해 말씀드린 적 있는데 기억하시나요? 건강 수명이란 몸이나 정신에 아무 탈 없이 건강한 상태로 활동하며 산 기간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를 위해서는 항상 체력을 다져두어야 합니다. 숨쉬기 운동만 하지 말고 가벼운 아령이나 작은 도구들을 이용하여 몸을 많이 움직여서 꼭 근력 운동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근육이 몸을 똑바로 지탱해 주도록 몸의 근육량을 어느 정도 유지시켜야 하는 것이죠. 한 발씩 번갈아가며 똑바로 서서 균형을 유지해주는 균형 잡는 운동 등도 습관화하시고 매일 조금씩이라도 무조건 걸어야 하고요. 칼슘, 영양제 섭취와 운동으로 골다공증이나 팔다리에 힘이 떨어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특히 고관절이 다치면 누워서 생활해야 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니 고관절이 절대 손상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신체적 건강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정신적 건강입니다. 요즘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치매에 걸리지 않는 것이겠죠. 입에도 올리기 무서운 치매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제 뉴스를 보니 미국과 일본에서 공동 개발한 치매 치료제가 에프디에이 정식 승인 절차를 앞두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했는데요. 이번에는 꼭 치매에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약이 되어주기를 모두 바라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약이 개발된다 하더라도 일단은 예방하여 병에 걸리지 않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죠. 그 방법은 우선 뇌에 좋다는 음식들을 챙겨 먹고 항상 수십 번씩 천천히 꼭꼭 잘 씹어서 먹어야 합니다. 음식을 많이 씹는 것이 뇌를 운동시키는 것과 같다고 하니 뭐든지 꿀꺽 삼키지 말고 씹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저녁에 하루의 일상을 떠올리고 끄적거리며 잘 쓰지 않아도 되니 재미처럼 일기를 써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신문이나 책 아니면 작은 메모 등이라도 자주 눈으로 보고 말로 따라서 읽어봅니다. 익숙하지 않은 새로운 취미 생활, 소일거리를 해보고 단순한 행동보다 머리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생각이 필요한 행동들을 많이 해보는 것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트롯 노래들을 매일 한 곡씩 외워서 즐겁게 부르는 것도 방법입니다. 사람들과 만나면 가만히 있지 말고 대화도 많이 나누고 즐겁게 많이 웃고 생각이나 마음을 숨김없이 표현해 보세요. 집에서 혼자 티비만 보며 누워있는 것은 치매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당장 이불 밖으로 나오셔서 힘이 닿는데 까지 활기차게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손가락, 발가락 많이 쳐주고 움직이시고요. 웃으면 복이 온다고 하죠. 웃음은 거기에 더해 뇌를 자극해 쌩쌩하게 해주고 사람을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찡그리지 마시고 억지로라도 많이 웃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반드시 머리와 몸에 좋은 변화가 생길 겁니다.
그리고 나이 들어 외롭고 고독하다는 생각은 절대 하지 마세요. 요즘은 젊은 사람들도 외롭고 고독하게 살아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려운 일이지만 늘 긍정적으로 편안한 마음을 먹으려 노력해 보세요. 쓸데없는 걱정은 하지 말고 남들과 스스로를 절대 비교하지 말고 항상 당당한 마음으로 살아가세요. 그리고 실질적인 것 한 가지 더. 경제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나이 들었다고 인생길에 우두커니 멈춰 서지 말고 꾸준히 배우는 자세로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적은 금액이라도 좋으니 벌어들일 수 있는 소일거리 경제활동을 하는 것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경제 생활을 하다 보면 머리를 계속 쓰게 되어 정신력이 좋아지고 스스로의 뿌듯함으로 인해 활력이 넘치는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노후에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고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생활을 하게 되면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그 누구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 그리고 독립적인 경제 생활을 잘 유지해 나간다면 모두의 희망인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는 삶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살면 늙어서도 가족들이 항상 보고 싶어하고 같이 있고 싶은 끝까지 완벽한 부모의 모습으로 주변 사람 모두에게 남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인생 친구님, 오늘의 영상 늘 기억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길 되시길 바랍니다. 멤버십 회원가입, 슈퍼땡스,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의견은 댓글에 소통하시고 오늘도 행복하세요.